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한국의 정치 상황에 대해 궁금증을 드러내는 글을 X에 올렸습니다. 머스크는 현지 시간 육 일 오전 X에서 뉴스 미디어 계정 비세그라드 이십사의 한국 관련 게시물을 공유하면서 한국은 난세, 실제로 이슈의 핵심은 무엇인가 라고 썼습니다. 비세그라드 이십사의 해당 게시물에는 한국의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경찰에 넘기기로 했으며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높아지고 있다는 내용의 글이 담겼습니다. 비세그라드 이십사는 이 글에 첨부한 영상이 윤 대통령 지지자들의 집회 현장을 보여준다고 소개했습니다. 머스크는 지난해 십이월 삼 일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후 한국의 상황을 전하는 X 게시물에 댓글로 따옴표를 찍어 올렸으며 곧이어 한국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통과시켰다는 내용의 게시물에는 와우라고 감탄사를 써서 올렸습니다. 또 지난 삼 일에도 윤 대통령 체포에 반대하는 지지자의 시위 사진이 담긴 비세그라드 이십사 게시물에 와우라고 답글을 달았습니다. 해당 사진엔 윤 대통령 지지자가 도둑질을 멈춰라라는 구호가 쓰인 팻말을 들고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해당 구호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패배했던 이천이십 년 대선의 결과를 부정하는 트럼프 지지자들이 쓰던 문구입니다.